안녕하세요, 우정잉입니다. 반갑습니다. 여러분들 지스타 많이 가시죠? 매년 많은 분들이 즐겨주시고 계시는데요. 이번 이십이 년 십일월 십구일 오후 네 시부터 다섯 시까지 지스타 현장 무대에서 플레이스테이션과 함께 진행되는 세션에 저 우정잉도 함께 참여하게 되었습니다. 와! 한 시간 동안 게임 개발자분들 인터뷰도 있고 직접 게임을 시연해보는 그런 시간도 있고요. 또 다양한 경품을 받을 수 있는 시청자 이벤트도 준비되어 있으니까요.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. 제가 매월 방송에서 플스데이를 진행하기도 했지만 그 전에도 플레이스테이션 게임을 되게 즐겨했던 유저로서 되게 기대가 되고 설레는 것 같아요. 여러분들과 또 오프라인에서 오랜만에 만날 기회다 보니까 너무 기대가 되고 재밌을 것 같아요. 여러분들 지스타에서 만나요. 안녕!
플레이스테이션.